오월 십육일입니다. 죽으면 죽으렵니다 라는 제목으로 에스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알고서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걸치고 재를 뒤집어 쓴 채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대성통곡을 하였다. 그런데도 굵은 베옷을 입고서는 어느 누구도 대궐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으므로 그는 대궐 문 밖에 주저앉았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전달된 지방마다 유다 사람들은 온통 탄식하고 금식하며 슬프게 울부짖었다. 모두들 굵은 베옷을 걸치고서 재 위에 누웠다. 에스더의 시녀들과 내시들이 에스더에게로 가서 모르드개가 당한 일을 말하니 왕후는 크게 충격을 받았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보내며 굵은 베옷을 벗고 평상복으로 갈아입기를 원했지만 모르드개는 듣지 않았다. 에스더는 왕이 자기를 보살피라고 보내준 궁전 내시 가운데서 하닥을 불러서 무엇 때문에 모르드개가 괴로워하는지 왜 그러는지 알아보라고 하였다. 하닥은 대궐 문 앞 도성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로 갔다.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닥에게 모두 이야기하였다. 하만이 유다 사람을 모조리 없애려고 왕의 금고 출납을 맡은 관리들에게 주어 입금하겠다고 약속한 돈의 정확한 액수까지 밝혔다. 모르드개는 수산성에 선포된 유다 사람을 전멸시키라는 칙령의 사본을 하닥에게 건네주면서 에스더에게 그것을 보이고 설명하여 드리라고 하였다. 또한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직접 어전으로 나아가서 왕에게 자비를 구하고 최선을 다하여 자기 결의를 살려달라고 탄원하도록 하닥을 시켜서 부탁하였다. 하닥은 돌아가서 모르드개에게 들은 이야기를 에스더에게 전하였다. 에스더는 다시 하닥을 보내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였다. 임금님이 부르시지 않는데 안뜰로 들어가서 왕에게 다가가는 자는 남자든지 여자든지 모두 사형으로 다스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법은 모든 신하들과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 백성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임금님이 금으로 만든 규를 내밀어서 목숨을 살려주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이 나를 부르지 않으신 지가 벌써 삼십 일이나 되었습니다. 하닥 일행이 에스더의 말을 그대로 모르드개에게 전하니 모르드개는 그들을 시켜서 에스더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라고 하였다. 왕후께서는 궁궐에 계시다고 하여 유다, 모든 유다 사람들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받아서 어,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가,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에스더는 다시 사람을 그들을 시켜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였다. 어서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을 한 곳에 모으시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게 하십시오.
사흘 동안은 밤낮 먹지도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시녀들도 그렇게 금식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법을 어기고서라도 내가 임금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모르드개는 나가서 에스더가 일러준 대로 하였다. 아멘. 에, 모든 유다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제 모르드개가 알고서 가장 먼저 취했던 행동은 세상적인 도움을 세상 사람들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를 했죠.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걸치고라고 하는 것은 애도하는, 슬픔이 닥친 것에 대한 슬퍼하는 모습이고, 재를 뒤집어 썼다는 것은 바로 금식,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여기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대성통곡을 하는, 울면서 기도하는. 에, 그렇기 때문에 굵은 베옷을 입었기 때문에 대궐 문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대궐 문 안에 들어가면 어찌하든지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릴 수가 있는데 우선은 문 밖에서 주저앉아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랬더니 이제 왕이 내린 이 칙령을 모든 유다 백성들이 알게 되고 그들은 온통 탄식하고 금식하면서 슬프게 울부짖었습니다. 역시 그들도 굵은 베옷을 걸치고서 재 위에 누워서 계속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금식하면서까지. 금식 기도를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며 듣, 들으시죠. 자, 그런 지금 모습을 일단 이제 어, 다시 스토리는 음, 대궐 문 밖에 주저앉아서 울고 있는 그 모르드개에 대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를 알기 때문에 에스더의 시녀들이, 내시들이, 내시들이 에스더에게 가서 이제 모르드가, 모르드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크게 충격을 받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왜냐하면 왕후는 지금 이 소식을 왕, 공주, 왕궁 안에 있기 때문에 들, 들을 수가 없었죠. 엄청난 이 재난의 소식을. 예, 그렇기 때문에 충격을 받고서는 그래도 모르드개가 평상복으로 갈아입기를 권하면서 옷을 보냈지만 모르드개는 안 갈아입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막이 궁금하니까 하닥 시종을 이제 내시를 불러다가 알아보라 했더니 내시 하닥에게 모르드개는 자세하게 모든 사건의 전말을 다 얘기해주고 또 어, 칙령까지, 칭의 사본까지도 어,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어, 모르드개가 원하는 것은 뭐냐? 에스더가 직접 어전에 나아가서 왕에게 자비를 구하고 최선을 다하여 자기 결의를 살려달라고 탄원하도록 부탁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만이 유일하게 백성, 자기 동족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도하면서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자 에스더는 그 소식을 듣지만 이게 지금 미리 사전에 허락도 받지 않고 왕에게 나갔다는 다 죽습니다. 다만 음, 임금님이 금으로 만든 규를 내밀어서 목숨을 살려 주실 수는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드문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대개 다, 왜냐하면 뭐 왕의 가장 측근이라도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시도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왕을 보호하는 거죠. 자, 그런 법이 있기 때문에 참 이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삼십 일이나 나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왕이. 그건 총회가 좀 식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위험합니다 라고 거부하는 소식을 전하니까 모르드개가 물러서지 않고 이제 이번에 더 아주 강력하게 이렇게 이제 얘기하죠. 왕후께서 궁궐 안에 있다고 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유다 백성은 다 죽습니다. 어린, 이럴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다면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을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입니다 라고 확답, 아주 확신을 해요. 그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살려주실 것이다. 궁극적으로 그런 뜻을 이제 여기서 알고 그런 믿음이 있는 거죠. 하지만은 왕후가 만일에 침묵하고, 침묵하고 있다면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어겼기 때문에. 그래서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 누가 압니까? 바로 이런 일 때문에 당신을 하나님께서 일찌감치 왕후로 이렇게 피택해 주신 것입니다. 이럴 때 당신이 나서야 됩니다 라고 강력하게 이제 결단을 촉구하니까 에스더가 결국은 이제 그 모르드개의 강력한 그 참 촉구에 결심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로 왕 앞에 나가겠는데, 그렇지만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해서 나를 위해서 금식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시녀와 함께 금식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법을 어기고서라도, 법을 어기는 거니까 임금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라는 아주 각오를 하죠. 한 여성의 그 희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살게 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결국은 이 구약의 이 사건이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한 예표이다라는 걸 보면서 정말 모르드개의 신앙과 그리고 참 에스더의 그 참 결단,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살렸고 또 그 임금님이 내일 보시면 이제 금으로 만든 귀를 내밀어 주죠. 그 금으로 만든 귀를 내밀어서 사람을 살려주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자녀들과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